오늘은 CNN 여론조사에서 뽑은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동물 십 위를 알아볼게요. 십 위 친칠라. 부드러운 털을 가진 동물로 피카츄의 모티브가 되기도 했습니다. 구 위 노루. 예쁨과 귀여움을 동시에 지니고 있는 동물이죠. 팔 위 큰 돌고래. 국내에서는 제주도에서만 발견되는 국제보호종입니다. 칠 위 알파카. 귀여운 얼굴과 온순해 보이는 표정이 매력적인 낙타의 후예입니다. 육 위 벌잡이새. 화려한 색깔과 통통한 외모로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새입니다. 오 위 해달. 물을 닦아내어 감각기관을 가동하는 손짓이 매력적인 동물이에요. 사 위 하프 물범. 뽀송뽀송한 흰 털과 동그란 머리가 특징인 동물입니다. 삼 위 판다. 자고먹고를 반복하는 귀여운 동물로 모두가 사랑하는 존재죠. 이 위 필리핀 안경원숭이. 멸종위기에 처한 이 원숭이는 필리핀 보홀 섬에서만 서식 중입니다. 일 위 사막여우. 어른 팔뚝 크기의 작은 여우로 어린 왕자에 나오는 그 여우로 유명합니다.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동물 십 위에 대한 정보를 알아보았습니다. 이러한 아름다운 동물들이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보호하는 것이 중요하겠죠. 감사합니다.